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삼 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십이 포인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어제 미국 다우 지수는 약간 상승했고 나스닥 에스앤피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원달러 환율은 현재 일 원 올라가지고 천사백오십팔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금값은 어제는 오르더니 오늘은 약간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네, 다우지수 차트를 보면은 어, 엊그저께 엄청 오르면서 최고가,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 어, 어제도 이십 포인트 올리면서 또 기록을 세웠습니다. 한번 크게 올랐기 때문에 계속 크게 오르기는 힘들죠. 약간 또 횡보하다가 오를 수도 있고 다시 또 그냥 빠질 수도 있고, 일단 추세는 상승 추세로 살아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장중에 한 사십 포인트까지 오르다가 결국에는 끝판에 빠지면서 어, 음봉으로 그냥 마감을 했네요. 오르기는 약간 올랐어도 오일선 잘 지지하고 있고 최고가, 최고점 돌파는 현재 하지 못하고 있네요. 조정이 다시 나왔다가 이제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겠죠. 또 치고 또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워낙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한동안은 이렇게, 어, 박스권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 최소한 한 달, 한 달 이상 정도는. 코스피 지수는 워낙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좀 쉬어도 되는데 코스닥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코스닥이 한 번 급등 나고 말았는데 여기서 이제 연속해가지고 한 천삼백까지는, 최소한 천삼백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 천삼백은 그만두고 천이백도 못 가고 빌빌거리고 있네요. 코스피는 처음에 오를 때 잘 올라갔는데 코스닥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어, 몇 번 설명했듯이 코스닥 대장주, 지수를 올릴 만한 대장주가 제가 쓸만한 종목이 없다겠죠. 쓸만한 종목이. 코스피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쓸만한 게 있어가지고 잘 올라갔는데 코스닥은 지수를 이끌 만한 종목이 없어요. 그 시가총액 제일 높은 거 대장주 몇 종목이 쓸만한 종목이 없고, 그리고 어, 코스닥 지수를 올리려면은 그런 종목보다 조금 어, 대형주가 아니더라도 좀 쓸만한 게 있거든요. 그런 종목을 팍팍 올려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며칠씩 막 상한가 치고 해야 되죠. 그러면 지수가 좀 올라갈 수가 있는데, 어, 대체로 이제 그런 종목은 잘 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어, 이어서 급등이 나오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종목을 보면 안심종목 유투바이오가 상한가로 마감했네요. 유투바이오는 뭐 계속 했던, 언급을 했던 종목이라 예전부터 수익을 많이 줬던 종목이죠. 어, 삼천 원만 오면 잡으라고, 삼천 원대만 오면 잡으라고 했던 종목인데, 엄청나게 수익을 줬네요. 여기서 육천 원까지 한번 갔었고, 지금 장이 좋으니까 팔천 원 갔었네요. 팔천 원. 장이 좋으니까 삼천 원 안 오죠. 삼천 원은. 장이 좋을 때는 안 온다겠죠. 그러면은 한 사천 원 정도에 잡아야죠. 여기 대박 한번 또 팔천 원, 육천팔백 원까지도 갔고, 또 이제 사천 원대 또 한 초중반까지 왔다가 또 이틀 급등이 나오면 상한가 마감했네요. 내일은 또 최고가 팔천 원 가느냐 마느냐 할 것 같습니다. 네, 유투바이오는 재료가 있어가지고 좋은 안심 종목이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시나리오대로만 하면은 편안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었다 보면 됩니다. 네, 삼화페인트도 이틀 연속 상한가를 치면서, 어, 기염을 통하, 토하고 있네요. 좋은 안심 종목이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삼표 시멘트 마냥 똑같이, 어, 매수하고, 어, 단타를 했던 종목인데, 삼표 시멘트가 먼저 대박이 났고, 그리고, 어, 삼화 페인트가 후발주로 대박이 나고 있네요. 근데 이런 종목은, 어, 단타 때 설명했듯이 물리면 팔 필요가 없다고 했잖아요. 좋은 안심 종목이라. 결국에는 바닥에서 기다가 이틀 연속 급등이 나오면서 대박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안심 종목은 대박, 대박은 안심 종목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빠져서 손해본다고 못, 못 견디지 말고, 못 견디지 말고 좀 더 사면 돼요. 그래서 항상 시나리오대로 하라겠죠. 근데 올라갔으니까 금방 간 것 같으지, 이것도 기다리려면 한참 걸리거든요. 사실 한 달, 거의 뭐 두 달 가까이 기다렸어야 돼요. 두 달 가까이. 물론 이런 데 잡으신 분들이 한 달만 기다려야 되는데, 두 달, 한 달, 두 달이 짧은 것 같지만 엄청 길어요. 기다리려면은. 내가 안 사고 지나간 종목을 보면 금방 갔지만, 내가 막상 매수를 하면 그냥 하루도 지겹습니다. 하루도 안 올라가면은. 그래서 개인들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진대감지 기다려서 좀 크게 먹어야 되는데, 하여튼 좋은 안심 종목은 여러분들 시나리오대로만 하면은 여러분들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추천주 이마트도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어, 저번에 한번 급등 출발했다가 쭉 밀렸었죠. 삼 일 연속 급등락을 보이다가 오늘은 급등 마감을 했네요. 거의 팔만 원대 매수하라 했던 종목이라 좋은 안심 종목이라고 했죠. 결국에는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네요. 거의 십이만 원 가까이 왔으니까 오늘 장중에는 십이만 원 돌파했었죠. 그러니까 매수가 대비 오십 퍼센트, 추천가 대비 오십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이 종목은 뭐 적정 주가가 삼십만 원이라 팔만 원대 잡으신 분은 계속 들고 가는 게 좋죠. 네, 하여튼 간에 좋은 종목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종목만 볼 줄 알면 주식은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 편안하게 하고 수익도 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언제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이십오 년, 삼십 년째 전업 투자를 하고 있지만은 장이 나쁘다고 해서 많이 까먹어보고 장이 좋다고 해서 많이 벌어보고 한 적이 없어요. 항상 똑같았지. 특히 장이 나쁠 때는 많이 벌어본 기억은 장이 안 좋을 때, 제가 천만 원 가지고 구백오십만 원씩 벌 때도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하니 뭐니 해가지고 지수 엄청 빠질 때였었어요.
그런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계속 냈습니다. 근데 그리고 크래프톤은 어, 자, 이쯤에서 추천 한번 했었죠. 이쯤에서 추천하고 목표가, 아, 목표가 삼십만 원 했었는데 사십만 원 가까이 찍고 내려왔어요. 원래 이 종목의 적정 주가가 한 삼십만 원대요. 그래서 삼십만 원으로 했는데 이 당시에 어디 증권사에서 사십만 원까지 본다고 해가지고 어 제가 그 얘기는 했죠. 어디 증권사에서는 사십만 원까지 본다고 하더라 해가 했는데 결국에는 뭐 사십만 원을 정확하게 찍진 않았어도 거의 근처까지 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어, 장이 좋으니까 다시 뭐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여기는 안 오겠죠. 장이 좋으니까. 그러면 지금 매수가 들어가야 될 것 같죠. 그러면 목표가가 그냥 사십만 원 되는 거죠. 사십만 원 정도는. 어, 오늘 이십사만 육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어제 이십삼만 원대 할 때부터 어, 매수를, 매수 가능하다겠죠. 어제 단톡방에서 오늘 좀 약간 올라가고 마감을 했는데 아직도 늦진 않았죠. 일 차 매수하고 또 만약에 또 오늘 빠지면 이 차 매수하고 한 번에 잡으면 안 돼요. 주식은 항상 최소한 두세 번은 나눠서 현금 보유하고 있고 어, 대응을 해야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단기 급등주 케이엠텍은 오늘 거의 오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끝났는데 장중에는 뭐 브이아이 걸리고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었죠. 뭐 차트로 보면 거의 올라간 게 없는 것 같지만은 이게 워낙 많이 빠져서 그래요. 예, 거의 일 분차트로 보면은 오백칠십 원에서 육백사십 원까지 이렇게 올라갔어요. 오늘 브이아이까지 걸리고 어, 오백칠십 원에 삼만 주 잡아봤는데 올라가니까 금방 뭐 이백만 원 금방 먹더라고요. 이백만 원 정도는. 단기 급등주는 어, 상한가 치면은 그 다음날만 팔아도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기 때문에 천만 원만 잡아 오백만 원 수익이 나는 거죠. 또 예상외로 요즘에 추천하는 종목 거의 세 번은 상한가 치니까 만약에 세 번 상한가 쳤다 그러면 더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 종목은 뭐 지금은 세 번 상한가 칠 확률은 제가 볼 때는 별로 없어요. 차후에 재료가 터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세 번이 갈지 열 번 갈지 모르죠. 어, 인베니아처럼 뭐 일곱 배 갈 수도 있고, 인베니아는 거의 대박 수준이잖아요. 이렇게 일곱 배 갈 수도 있고. 하여튼 상한가 한두 번만 먹어도 대박이니까 단기 급등주는 또 일비스만 세 번만 가도 더블을 먹으니까 괜찮죠. 사자마자 불과 하루 이틀 만에 어, 만약에 팔았으면 이백만 원 먹은 거죠. 지금은 뭐냐 상한가 치고 이제 팍팍 갈 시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브이아이 걸렸을 때 절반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어, 좀 더 많이 매수하려고 했는데 올라가는 바람에 일단 일 차, 일 차 매수하고 서로 바로 수익이 났네요. 비엘팝대 같은 경우도 이제 단기 급등이었었는데 결국에는 뭐 못 봐서 그렇지 잡았으면 이런 거 걸리면 대성공이죠, 대성공. 사백 원짜리가 팔천 원, 순식간에 이십 배가 갔으니까. 주식은 점으로 가는 게 최고 좋은 거예요. 점으로 가는 게. 점으로 가는 거 먹으면 뭐 팔고 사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점, 점상한가 풀릴 때 매도하면 되기 때문에 가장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에스에너지도 예전에 크게 한번 수익 줬던 종목인데 단기 급등주로 천 원에서 천칠백 원까지 한번 크게 수익 줬고 또 잡기만 하면 수익 계속 수익을 주고 있네요. 단기 급등주는 기본 삼십 퍼센트에서 더블을 좀 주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 천만 원만 가지고 해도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코이즈도 세 번 상한가 치고 바로 왔죠. 근데 단기 급등주는 올라가면 팔고 잊어버려야 됩니다. 이건 뭐 또 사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올라갈 때 쫓아가면 절대 안 되고. 네, 윌비스도 세 번 상한가 줬다가 좀 눌림목을 줬는데 요것도 뭐 지금 들어가면 안 되고 타이밍이 있어요. 타이밍이. 그때 들어가면 또 큰 수익을 한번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일도 부분 단타는 좀 쉬었는데 오늘 뭐 크게 움직이질 않았어요. 지수가 거의 십 분봉 선물 차트를 보더라도 거의 횡보 수준에 있다가 막판에 좀 밀렸네요. 막판에. 그리고 단타할 종목이 오늘 외국이 좀 있어요. 외국이. 그래서 더 안 했습니다. 외국이 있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 잘못하면 까먹거든요. 외국 있는 종목을 하면은. 어, 쉽게 얘기해가지고 사백 원짜리인데 오백 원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쉬었습니다. 오늘 오백오십 원에 마감한 엘비에프티 이 종목인데 여기 이제 사백구십오 원 찍었으니까 만약 오백 원에 잡았으면 오십, 오십 원 먹은 거죠. 반주만 잡았어도 오십만 원 먹은 건데 그건 알 수가 없잖아요. 끝판에 주식이 밀릴지 치어 올릴지 모르잖아요. 쳐 올릴 때가 많으니까 어, 끝판에 어떻게 움직이나 보고 예측에 들어가면 실패합니다. 만약에 올릴 것 같다 해가지고 콜 들어갔으면 또 실패한 거고, 모를 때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모를 때는. 확실할 때만 해야 됩니다. 단타는 뭐 거의 지금 뭐 두 달 연속 한 사십 번 이상 계속 성공을 했죠. 홀딩을 해도 성공을 하고, 뭐 단타는 확실할 때만 홀딩을 하고, 모를 때는 확실하게 그날그날 이익을 챙기는 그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이 종목은 보면은 지금 현재 사백팔십오 원이에요. 옵션으로 비교해보면 사 점 팔오니까 사백팔십오 원인데 오백오십 원이니까 육십오 원이 왜곡이죠. 왜곡.
코스닥 이엘더블유는 역왜곡이에요. 역왜곡. 역왜곡은 반대로 현재 예를 들어서 뭐 육백오십 원이야 되는데 오백오십 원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피가 관리를 안 해주는 거죠. 제대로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백 원을 더 먹고 있는데도 그냥 팔게 되면 못 먹고 파는 거예요. 엘피가 안 해주니까. 어, 엘비에프제트. 요 종목은 왜곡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백사십오 원에 끝난 거. 요거는 이백삼십칠 원이니까 거의 왜곡이 없잖아요. 거의, 거의 비슷하니까. 요거는 이백십 원까지 갔다 이백사십오 원에 끝났네요. 요것도 이백이십 원에 잡았으면 수익인 거죠. 급하게 지수가 밀려서 그린 거죠. 밀려가지고. 한 코스피 지수가 삼, 사십 포인트 올랐었잖아요. 그랬다가 삼 포인트만 올라오고 밀리면서 끝나서 풋이 조금 올라간 거죠. 근데 하여튼 크게 하락 징후가 나오면 풋 들어가면 되고, 또, 어, 저번 마냥 많이 빠지면은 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주식이든 이엘더블유든 여러분들의 원칙만 지키고 좀 어느 정도, 어, 그 내용만 알면 되거든요. 이엘더블유도 마찬가지고, 이엘더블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종목, 종목 왜곡이 있나 없나 막 이런 거, 만기일이 언제인지 그 종목 그런 거 좀 볼 줄 알고, 어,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차트만 좀 볼 줄 알면은 거의 성공을 해요. 그리고 주식은, 어, 좋은 안심 종목, 테마가 있는 거면 더 좋고, 그리고 주식이라는 거는 테마가 항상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뭐 화장품 관련 테마가 엄청 뜰 때가 있었잖아요. 이 테마라는 건 돌고 돌아요. 그래서 한번 그 테마가 지나가면은 언제 올지 모릅니다. 몇 년 있다 올지 몰라요. 길면은 뭐 오 년, 십 년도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묵은 테마에서 묶인 거, 물린 거 들고 있으면은 쇼부가 안 납니다. 네, 몇 년 들고 있어도 쇼부가 안 나요. 요즘에는 로봇 테마 같은 게 그냥 많이 가기 때문에 로봇 테마 같은 거 이런 거 빨리빨리 갈아탔으면은 엄청 벌었잖아요. 그 마지막 로봇 관련주 아이로보틱스 천백 원대, 이백 원대 매수를 하는데 두 배 갔잖아요. 두 배. 빨리빨리 정리해가지고 이런 거 들어갔으면은 여러분들이 손실 본 거 다 복구하고도 수익이 났습니다. 내가 봤을 땐 좋은 종목은 뭐 계속 나와요. 단기 급등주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장이 좋을 때만 돈 버는 게 아니라 장이 안 좋아도 벌고 항상 주식은 기회가 있습니다. 뭐 어느 때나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해가지고 그 노후 대비도 되고 수익도 계속 낼 수가 있는 거지. 요즘 같으면 장이 좋다고 와 주식가 달려들어가지고 잔뜩 올라간 거 사가지고 또 물리고 먹어도 많이 못 먹고 그냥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해서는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모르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가지고 하라고 옛날부터 제가 얘기를 했죠. 삼성전자 오만 원 할 때, 하이닉스 십만 원 할 때부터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몇 년 계속 적금처럼 사 모으면, 어, 결국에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몇 년 기다리기 싫으면 단기 급등주가 여러분들이 최고 좋다고 보면 됩니다. 뭐 운영 자금이 몇 억 갖고 있는 분들은 단기 급등주, 급등주는 보통 우량주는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량주도 있기는 하지만 어, 우량주 아닌 게 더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일부만 해야죠. 일부만. 운영자금이 오백만 원밖에 없다 하는, 천만 원밖에 없다 하는 분들은 단기 급등주만 가지고 해야죠. 근데 하여튼 삼월 칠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에 제대로 배워가지고 주식 네, 제대로 하기 바랍니다. 기초부터 완성까지 어, 통합교육을 하기 때문에 누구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삼 개월 무료 리딩, 어, 단기 급등주 오백만 원, 천만 원만 가지고 해도 교육비 이상 충분히 뺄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